씨앗 이야기, 복숭아. 복숭아는 무엇일까요? 복숭아는 영어로 피치, 원산지는 중국이며 복숭아는 통조림, 잼 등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복숭아는 1년생 이상 꽃눈이 열매로 변합니다. 복숭아는 면역력 증진과 많은 비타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여름철 인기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. 복숭아는 어떻게 자랄까요? 다 큰 복숭아에서 씨앗을 모으고 땅에 심으면 그림과 같이 새싹이 돋아나요. 복숭아는 얼마나 자라야 먹을 수 있을까요? 나무로 자라 꽃을 피우고 1년 이상 무럭무럭 자라게 되면 맛있는 복숭아가 돼요. 복숭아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겉모습이 하얀 백도, 황색을 띠고 있는 황도, 아삭함과 시큼함이 있는 천도복숭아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